우리 기독교 신앙에는 두 가지 신앙 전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신앙 전통은 구원신앙 전통입니다. 구원신앙이 무엇일까요? 예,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어 영생에 이르게 되는 것을 믿는 신앙, 그것이 바로 구원신앙이죠. 구원신앙의 기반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기 때문에 적색 은총의 은총이다, 적색 은총의 신앙이다 라고도 부릅니다. 예수님의 보혈, 빨간 보혈, 적색 은총의 신앙, 이것이 바로 구원신앙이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의 신앙은 바로 창조신앙입니다. 창조신앙은 무엇이겠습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를 거듭거듭 말씀하시면서 지혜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온전히 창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는 신앙이죠. 특별히 하나님의 그 많은 피조물 중에 우리들을 선택해서 그 피조물들을 보존하고 관리하는 청지기로 세워주셨다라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창조신앙입니다. 창조신앙은 하나님의 창조에 기반하기 때문에 녹색 은총의 신앙이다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에 의한 적색 은총의 구원신앙과 하나님의 창조의 이 녹색 은총의 창조신앙은 항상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종교개혁자 루터는 이런 말을 했는데요. 하나님은 성서에만 복음을 기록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성서에만 복음을 기록하지 않으셨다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다른 곳에도 그러면 말씀을 기록하셨다는 얘기인데 그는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나무들 위에, 꽃들 위에, 구름 위에, 별들 안에도 당신의 말씀을 기록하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이 듣는 말씀이라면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은 보는 말씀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에 감사하는 구원신앙인인 동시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온 세상 만물을 위하는 일들에 관심을 기울이고요. 그 피조물들의 신음의 이유와 뜻을 헤아리며 사는 창조신앙인으로 살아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죠.
오늘은 6월 5일입니다. 세계 환경의 날이죠. 우리 한국교회는 이 세계 환경의 날을 기념해서 환경주일로 지키고 있는데요. 오늘이 39회째 되는 우리 한국교회 환경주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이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 녹색 은총에 기반한 구원신앙인으로서 또 적색 은총이네요. 녹색 은총에 기반한 창조 은혜에 감사하며 또 사는 창조 신앙인으로서의 그런 결단과 다짐이 새로워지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기후위기로 인한 지구촌 생명들의 재난 소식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거의 매일 빠짐없이 들려옵니다. 듣고 계실 것입니다. 점점 더 기후위기의 기세가 가중되고 있음을 우리 또 느끼고 있죠. 우리나라의 경우만 해도 매 반복되는 산불이 더 자주, 더 거세게, 또 더 오래 피해를 입히는 것을 우리 알고 있습니다. 가뭄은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계절 가뭄이라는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그리고 봄, 가을도 꽤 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절과 계절 사이에만 어느 정도의 가뭄이 있었는데 지금은 계절을 가리지 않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해서 가뭄이 이어지고 있죠. 대지의 모든 생명들이 그야말로 타는 목마름으로 탄식하고 있는 그런 지경이죠. 기후위기라는 것은 가장 우리에게 중요하고 예민한 식량 문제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지난 4월에 무려 섭씨 47도가 넘었다고 합니다. 많은 생명이, 사람이, 동물이, 식물이 죽어갔다고 하고요. 그로 인해서 밀 생산량이 절반으로 떨어질 것으로 예측된다고 하죠. 그리고 또 세계 최대 밀 생산국 중에 하나인 우크라이나는 어떻습니까? 지금 전쟁 때문에 전혀 생산할 수 없는, 또 수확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밀값이 엄청나게 폭등하고 있더라라는 것이고요. 연쇄적으로 많은 물가들도 오르고 있죠. 여러분, 특별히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물가 엄청나게 오르는 것 지금 경험하고 계십니까? 네, 경험하고 계시지만 식사 못하고 계시진 않죠. 식사들은 다 하시죠. 근데 여러분, 이 기후위기라는 것을 촉발시키고 또 더 키워내는 몇몇 거대, 소위 선진국들이라고 불리는 나라들에 의해서 그 피해는 고스란히 어디로 가느냐? 제3세계로 불리는 아시아, 아프리카, 빈국들의 시민들과 생명들에게 전해지더라라는 것이죠. 소위 기후 불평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후위기를 일으키는 자들은 여전히 먹고 살만하고 그 피해를 고스란히 받아야 하는 생명들은 하루하루 먹고 사는 일 때문에 힘들고 고통스러워야 하는 그런 일들이 바로 21세기 문명 과학의 그 눈부신 발전과 식량이 차고 넘쳐나는, 먹는 것보다 버리는 것들이 많은 이 시대에 여전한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편 104편을 함께 읽으셨는데요. 이 시편 저자는 지금 창조 세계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창조 세계를 노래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이야기죠. 창조 세계를 노래하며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24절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요. 함께 시편 저자의 마음으로 우리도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것이 어찌 이리도 많습니까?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지혜로 만드셨으니 땅에는 주님이 지으신 것으로 가득합니다. 이 시편 104편 24절인데요. 그 위에 1절 이하를 보면 이 시편 저자는 하늘과 하늘의 태양과 별, 달, 구름, 또 바람, 번개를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들과 산과 골짜기, 바다와 강, 나무와 열매, 온갖 동물과 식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 창조물들과 함께 더불어 행복을 누리며 즐거워하며 살아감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재차 33절 말씀에서 다짐합니다. 결단합니다. 우리 화면 보시고 함께 104편 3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나는 주님을 노래할 것이다. 숨을 거두는 그때까지 나의 하나님께 노래할 것이다. 예, 여러분도 이런 고백자가 되시기를 바라십니까? 예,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행간으로 볼 때 이 말씀의 의미, 이 다짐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입술의 떨림, 또 입술의 진동만으로서의 찬양이 아니겠죠. 당연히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지으신, 하나님의 지혜로 만드신 이 세상 모든 피조물들, 생명들을 보호하겠다, 지켜가겠다, 저들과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겠다라는 그런 다짐일 것입니다. 그렇게 다짐한 시편 저자는요, 35절에서 이렇게 강하게 선포합니다. 일종의 탄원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저희들도 한번 선포해 볼까요? 시작. 죄인들아, 이 땅에서 사라져라. 악인들아, 너희도 영원히 사라져라. 역시 오늘 이 말씀의 행간으로 볼 때 이 말씀에서의 죄인, 악인은 어떤 사람들을 가리키는 걸까요? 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자들이죠. 어떤 방식으로 찬양하지 않는 자들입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를 죄악으로 오염시키는 자들, 그 질서를 어그러뜨리는 자들, 하나님의 녹색 은총을 거부하는 그런 자들이죠. 세상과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지 않고 철저히 파괴하는 자들입니다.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라면 노략하고 살육하는 것을 조금의 망설임 없이 서슴지 않고 행하는 그런 자들이죠.
얼마 전에 엊그저께인가요? 무슨 그 인터넷으로 뉴스 기사 제목을 보는데 참으로 황당하고 또 기가 막힌 그런 제목을 하나 봤는데 그 제목이 무엇이었냐면 밀양 산불 인명과 재산 피해 없이 진화돼. 이해가 되십니까? 이런 제목이? 제가 그 기사 쓴 기자 이름을 절대로 잊지 않으려고 <laughs> 노력을 하는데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 넓고 푸른 임야와 산림이 새카만 재가 되었고 그곳에 터전 삼아 하나님께서 살게 하신 수많은 동식물들, 눈에 보이지 않는 생명들, 우리가 미생물이다, 아, 가치 없다라고 여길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똑같은 무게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생명들, 수많은 생명들이 분명히 불타 죽었을 텐데 그것을 떠나 살 수밖에 없었을 텐데 아무런 재산 피해가 없다고요? 인명 피해가 없다고요? 그 얼마나 놀라운 시각입니까? 근데 부끄럽게도 그 기자만의 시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은연중에 갖고 있죠. 사람 목숨만 아니라면, 내가 우리가 가진 재산 피해만 아니라면 그건 뭐 자연스럽게 또 복구되는 것 아닌가. 이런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자들이고 이런 자들을 향해서 시편 저자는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된 저것들, 악인된 저것들 하나님 심판하시고 소멸시켜 주십시오. 저들에게 소멸되고 있는 생명들을 살리시고 생명을 귀히 여기지 않는 저들을 소멸시켜 주십시오 라고 강력하게 탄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과 같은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서 오늘 말씀을 맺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리 몸 중에 그 혀의 기능 중에 정말 최고로 귀한 기능이 있다. 어떤 기능이라고 했죠? 여러분이 가진 혀의 기능 중에 최고의 기능. 맛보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또 생각해 보니까 예전 어렸을 때는 또 혀의 기능 중에 아주 강력한 기능이 사람 놀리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안 웃으시네? <laughs> 메롱 안 해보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혀의 기능 중에 최고의 기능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지난주에 말씀 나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입술은 또한 어떤 기능을 해야 한다? 하나님의 생명들을 축복하는 그런 기능을 해야 된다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찬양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그리고 축복이라는 것은 단순히 말뿐만이 아니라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섬기는 것이 축복이다. 그래서 우리 기도하고 결단했잖아요. 하나님, 제 입술 앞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한 말로 인해서 마지막 그 심판의 날에 왜 그런 말을 했는지 해명해야 하는 그런 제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 귀한 생명들은 축복하는 입술이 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결단하시고 지난 한 주간 살아내셨죠. 잘 실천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또 축복합니다. 피식 웃으시는 분들은 왜 웃으시는 겁니까? 그렇게 살아내신 자신이 자랑스러워서 웃으시는 겁니까? 아니면 그렇게 못 산 것이 마음이 좀 아파서 그러시게 하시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오늘 한 주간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입술로 귀한 생명들을 더욱 축복하는 우리 익수스 가족들이 될 줄로 믿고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을 지키고 보존하고 그들과 더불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음을 우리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어떻게 살아낼까? 어떻게 살아낼까? 하나님께서 제각각 맡겨주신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분들 중에 환경 정책과 관련한 입법과 실행을 할 수 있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 기후 위기를 늦출 수 있는, 그리고 멈출 수 있는 방안을 정말 세심하고 세밀하게 만들 수 있도록, 그래서 입법화하고 실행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함으로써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그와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그렇게 일하는 사람 또 단체 기관을 적극 지지하고 또 후원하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주저하고 꺼려하는 이 일에 앞장서 헌신하는 사람들을 중보하고 후원함으로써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고요. 또 기후위기로 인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적인 식량 부족으로 인해서 매일, 매주, 매년 수십만, 수백만의 생명이 죽어가고 있는 그 대륙과 그 민족과 그 생명들을 위하여 중보하고 후원함으로써 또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익수스 가족들은 이와 더불어 매주 놀랍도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요. 우리는 매일 밤 9시에 우리 코로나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위기 극복과 또 회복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선교 사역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19 극복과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맨 마지막에 지구를 위한 행동 52주, 그래서 매주마다 우리가 실천할 내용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 보이시고 우리 귀에 들리게 하시고 우리 기도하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나게 하셨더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주까지가 22주 동안 그렇게 살아내셨는데 화면을 보시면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하시고 지구를 위해서 사셨던, 창조 신앙인으로 사셨던 그런 목록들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겨울 숲길을 걸어봅시다. 녹색 투자를 계획합시다. 독서를 계획합시다. 생태여행을 계획합시다. 재활용 제품을 만들어 봅시다. 습지의 새들을 만나봅시다. 공공교통을 이용합시다. 밤하늘 보름달을 바라봅시다. 이메일함에 오래된 메일을 지웁시다. 텃밭 농사를 준비합시다. 우리 식단의 탄소 발자국을 계산해 봅시다. 옷장을 비우고 가진 옷을 소중히 합시다. 샤워 시간을 줄입시다. 재생용지를 사용합시다. 봄의 숲길을 걸어봅시다. 나무를 심읍시다. 반려식물을 가꾸어 봅시다. 어린 생명을 돌봅시다. 정확한 분리배출을 합시다. 장바구니를 가지고 다닙시다. 플라스틱 사용을 줄입시다. 생선 대신 해초를 먹읍시다. 여러분이 22주 동안 한 주 한 주 이것이 무엇이냐 하시는 분들은 기도 제목을 안 보셨다는 내용일 수도 있고, 주보를 안 보실 수 있다는 것일 수도 있고, 기도를 안 하셨다는 것일 수도 있고, 그렇게 실천하기 어려우셨다라는 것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아침 말씀 묵상과 정오 말씀 통독과 밤기도가 정말 신앙의 전부입니다. 아무렇지도 않은 삼시세끼가 우리의 몸을 유지시키고 우리의 건강을 보장하듯이 삼시세끼 우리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명령이 우리의 영혼을 매일 건강하게 하고 매일 새롭게 하는 것이죠. 얼마나 이 귀한 일에 헌신하고 계신지 우리 익수스 가족도 감사하고 예배자들을 감사하고요. 여러분 여기 보면 이제 실천하신 목록들, 잊으신 목록들 있을 것입니다. 뒤섞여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다 그럴 것입니다. 어느 분이 22주 완벽하게 뜨겁게 기도하면서 이것을 실천해낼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분이시든지 간에, 어떠한 형편이시든지 간에 오늘 다시 우리 하나님께 주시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이제부터라도 매주 새롭게 주어지는 지구를 위한 행동, 하나님의 창조, 녹색 은총의 그 창조 은혜 감사하며 창조 신앙인으로 살겠다는 그런 다짐과 결단이 우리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 십자가 보혈 은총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으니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모든 피조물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게 하신 행복을 경험하게 하셨으니 오늘 화면을 보시고요. 우리 한번 같이 오늘 결론이기도 한데 결단으로 우리 크게 한번 같이 읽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맨 처음부터 익숙 가족들과 예배자들부터입니다. 시작!
보혈의 적색 은총에 감사하는 구원 신앙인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녹색 은총에 감사하는 창조 신앙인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 다시 한번 결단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가족들과 예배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적색 은총에 감사하는 구원 신앙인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녹색 은총에 감사하는 창조 신앙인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네, 언젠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우리의 다짐을, 우리의 결심을 잊지 않도록 온 길거리마다 신호등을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신호등이 주는 유익. 여러분, 빨간 등이 켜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보로 지나시는 분이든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이든 멈춰야 합니다. 멈추어서서 빨간 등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보혈의 적색 은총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찬양해 보십시오. 그러다가 녹색불로 바뀌어서 도보로 가든 차량을 이용하든 여러분 건너가게 가시고 나아가게 되실 때 하나님의 그 창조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과 함께 즐거워하며 기쁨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면서 매주 허락하시는 그 실천 사항들을 또 실천해 나가면서 전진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신호등을 통해서 또 주시는 유익을 이 한 주간 누리시는 여러분들, 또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